혹시 지금의 사무실과 업무에 만족하시나요? 매달 빠져나가는 높은 임대료와 관리비, 그리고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일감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으신가요? 파트너님의 전문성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새로운 시장, 새로운 기회를 상상해 보셨습니까? HMK홀딩스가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 드립니다. 강남 논현동 구백 평 최고급 오피스, 개인 집무실과 모든 사무집기, 전담 비서와 카페테리아까지 이 모든 것을 전부 무료로 제공합니다. 저희는 이십만 건의 NPL 특수물건 디비가 있고 이 부동산들의 법적 분쟁 조정과 매각 과정에서 파트너님의 전문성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곳에서 파트너님은 사업성 분석, 세무, 회계, 권리분석부터 재건축까지 전문성을 보여주시면 됩니다. 국내 최고의 건설, 금융, 법률 전문가 이백 명과 하나의 팀이 되어 잠들어 있던 부동산의 새로운 가치를 불어넣는 시장의 개척자가 되시는 겁니다. 부동산 NPL 시장의 새로운 역사를 함께 쓸 파트너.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